할렐루야! 당신은 유일한 희망입니다. 시작. 앞뒤로 앞뒤로 다시 한번 해봐. 아무리 봐도 너밖에 없어.
저기 주차장이네. 와.
할렐루야. 아, 이제 국가의 운명이 연방제로 김정은 체제로 가느냐, 아니면 가문이 이겨서 자유통일을 이루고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이루어서 그리고 지투국가로 가느냐, 이 모든 결전이 이번 팔월 십오일 날 결정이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겨야 돼요, 져야 돼요? 확실해? 우리가 이겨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아멘. 왜냐하면 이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거든. 북한이 완전히요 잡았어요. 왜? 부정선거를 통하여 백구십이 석을 했거든. 끝난 거야 이제. 대한민국 끝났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번에 광화문 집회를 통해서 반드시 백구십이 석 깜빵에다 쳐넣어야 돼. 역대 이후에 이런 적이 없어요. 최초로 과천경찰서에서 수사가 들어갔어요. 역시 윤석열이가 대통령 되니까 반응이 달라진 거야. 수사하라고. 과천경찰서에서 수사가 들어갔어. 이제 수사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잘 진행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조금 전에 내가 들은 말에 의하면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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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가 보다가 어떻게 이런 좋은 일이 있는가. 감사원에서 선관위 감사가 들어갔어요. 지금 드디어 감사원에서. 감사원에서. 이거는 대통령의 허락 없이는 안 되는 거야. 반드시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거야 이제. 그러나 대통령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밑받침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팔 일오 집회에 천만 명이 한자리에 모여야 돼. 천만. 천만 명 모을 수 있어요? 있어 없어? 거짓말 하지 말고 솔직히 이야기해. 천만 명 모을 수 있어 없어? 간단해요. 삼천오백십팔 개의 자유마을 대표들이 한 동네에 삼천 명씩만 데려오면 돼. 천만 명 동원할 수 있어? 그러니까 윤석열을 찍은 천육백삼십팔만 명은 이번에 광화문 광장에 팔월 십오일 날 다 연락만 하면 다 나오게 돼 있어. 이해가 돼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설명만 하면 다 오게 돼 있어요.
이제는 시간이 없으니까 간단하게 말해야 돼. 따라해봐요. 어, 나라가 김정은 손에 넘어간다네.
어, 나라가 김정은 손에 넘어간다네.
아, 이거는 뻥이 아니에요. 왜?
뻥이 아니야.
백구십이 석을 했기 때문에. 쟤들의 목적지가 바로 김정은 손에 나라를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광화문에는요, 김정은 환영대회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면 남북한 전체의 총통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뭐냐? 기독교가 막아내야 되는 거야.